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 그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고통스러울 때 예수님께로 곧장 달려가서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요청하는 가운데 결국 치유받고 결국 회복되는 능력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 16절의 말씀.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치유하신 장면이 아니라 초대교회 때 예수님으로부터 능력받은 사도들이 기적을 일으키고 치유하는 장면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치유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치유의 능력을 부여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님이 임재하시는 그 시대에 사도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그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고치는 가운데 고침받고 교회의 부흥이 일어났다는 놀라운 역사적인 기록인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모두 다 치유함을 얻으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아, 예수님이 지금 눈에 안 보이시는데 지금 이 시대에 무슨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 그런 생각 접어두시기 바랍니다. 사도들의 시대입니다. 예수님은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이 함께 하시는 시대, 성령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사도들이 치유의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치유의 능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기도 가운데, 안수 가운데 고쳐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치유함을 받고 회복함을 받고 예수를 믿고 복음을 받아들여서 승리하는 행복한 인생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이야기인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 때 일어났던 이런 놀라운 기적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면 이 시대도 건강한 영적 지도자들을 통해서 또 놀라운 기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치유의 역사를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모두 다 나음을 받느니라. 귀신 들린 자가 있습니까? 병든 사람이 있으십니까? 지금 이 시대에도 치유의 역사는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 가운데 몸이 아프신 분이 있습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혹시 몸 구석구석이 아프신 분이 있으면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치유해 주셨습니다. 사도들을 통해서도 치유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건강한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도 이 시대에 치유의 역사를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합니다. 지금 아프신 분 있으십니까? 아픈 곳에 손을 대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게 치유받을지어다. 깨끗하게 치유받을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하게 치유받을지어다. 마음속에 병든 것이 있거든 마음속에 상처와 깨끗하게 함을지어다. 귀신 들려서 혼돈하고 분열된 그런 정신 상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악한 영이 떠날지어다. 더러운 귀신아 떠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유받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이 임할지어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 시대가 아닌 사도시대에 사도들이 기적을 베풀어주고 그 기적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아, 그렇구나. 지금 이 시대에도 치유받을 수 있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고 회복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믿음 생활 열심히 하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치유받으시고 힘내서 용기 내서 승리하는 인생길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러분 안에 있는 힘든 거, 고통당하는 거, 괴로움 당하는 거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육신의 질병들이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힘들게 하는 그런 지저분한 생각들, 더러운 생각들, 추악한 생각들, 부정적인 생각들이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치유받고 회복되셔서 항상 즐겁고 행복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